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의 한 고속도로입니다. 다들 신호를 멈췄는데요.
얘 혼자 뭐 하는 거야 지금?
차들이 신호를 멈췄는데 왼쪽으로 해서 앞지르기를 하다가 와, 너무 위태롭게 운전을 합니다.
와.
근데 차에서 연기를 하죠.
터졌네.
뒷바퀴가 없어요.
터졌어.
네, 오른쪽 뒷바퀴가 없습니다.
진짜.
그래서 막 연기가 나기 시작합니다. 이 상태로 한참을 달렸어요.
아, 콘크리트랑 긁히네.
예. 그러다가 이제 이게 차가 더 이상 어려우니까
뭐야?
차를 바꿔 탑니다. 알고 보니까 경찰을 피해서 도주 중인 남자였습니다. 그리고 자, 그리고 차주가 달려왔죠. 어머머머, 내 차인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내리세요. 근데 차주를 보고도 그냥 출발하는 남자.
그리고 또 탔던 차는 파킹도 안 하고 그냥 내렸어 지금.
네. 자, 그리고 이 차를 이용해서 다시 또 경찰을 피해 도망을 갑니다. 아, 자, 이 병목구역에서 차량들로 꽉 막혀 있는 상황인데 후진을 해가지고 어우, 옆 차선으로
와우!
옆 차선으로 넘어갑니다. 반대쪽 차선으로.
근데 그 와중에 운전 잘한다.
예. 그리고 이걸 또 질러갑니다.
야, 이게 빠르다, 상황 판단이.
예. 자, 지금 이 장면은 역주행하는 장면입니다.
에?
이거 미션 임파서블인데 이거 완전.
와.
이야.
자, 그리고 예, 인도입니다.
인도로 가나요?
여기는 인도입니다.
아,
대박이다 이 사람.
차들이 이제 마주 오니까 계속 운전합니다.
저게 되나 헬기로 쫓아가는데.
많이 많이 또 많이 또 많이 또.
자, 그리고 마지막에는 결국 이렇게 됩니다. 예, 맞은편에서 지금 정지 중이던 차량과 부딪혔고, 예, 자, 그리고 이제 또 도망을 갑니다.
또 내려.
뭐야?
부딪힌 차량은 뒤로 완전히 물러났고요.
또 달려.
예, 여기 있죠. 아까 부딪힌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이 부딪힌 차량에 운전자를 내리게 해서 본인이 이 차를 끌고 가려고 그래요.
아니 왜 차문을 왜 안 잠궈?
에어백 터진 거 아니야?
근데 에어백이 다 터져 있잖아요. 그러니까 실패합니다.
어머, 저 사람을 뭐 구할 생각도 안 하고.
실패하고 다시 가요.
왜 문?
어?
자, 그리고 여기서 지금 저 동그라미 쳐 있는 사람이 지금 저 검은색 차량 운전자로 추정이 되는데 조수석으로 해서 운전대까지 가서 앉습니다. 그리고 도망을 갑니다.
아이고. 야, 왜 저래? 미쳤나 봐.
이 상황을 지켜보던 민간 차량이 합세를 하기 시작합니다. 이 사람을 잡아야겠다. 그래서 뒤에서 추격을 하고 운전을 못하게 이제 방해를 합니다.
방어. 와.
아니, 할 일이.
자, 여기서는 예, 또 추돌하게 되죠. 자, 여기서는 예, 또 추돌하게 되죠. 교차로에서 신호를 무시하고 달리니까 사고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. 충돌 사고가 났고요. 예.
너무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주네요.
예, 그리고 또 예, 도망가려다가 경찰차가 오니까 이제 양손을 듭니다.
드디어 손을 들어. 와.
도주를 포기하고 경찰에게 체포가 됐습니다.
아, 참 진짜 저런.
도주를 포기하고 경찰에게 체포가 됐습니다.
오, 근데 역대급인데요, 이 정도면?
역대급입니다.
예.
역대급인 나는 순간적으로 게임하고 있는 줄 알았어.
예.
내가 막.
그죠. 이런 비슷한 게임도 있긴 한데 그야말로 광기의 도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예.
와.
지금 이 상황은 오전 10시쯤부터 오후 1시 반까지 약
그렇게 오래 일했다고요?
아우, 힘들겠다, 힘들어.
3시간 반 동안 차 넉 대를 훔쳐갖고 도망간 남성의 모습이었습니다.
대박이다.
아이고야.
예.
나 진짜 이거 현실.
아.
이게 현실 미국이구나.
근데 여러분이 영상에서 처음 하얀 픽업 트럭 보셨잖아요.
네네네.
갑자기 나와서 갓길로 갔던.
바퀴 없던 거, 예.
그런데 그 차량이 첫 번째 훔친 차량이 아니고요. 두 번째 절도한 차량이었다고 합니다.
근데 왜 하필 저런 차를.
근데 그건 저도 그 생각했어요. 아니, 좀 바본 것 같아요. 훔칠 거면 좀 멋진 거서 훔치지.
그러니까 저 바퀴도 없는 거를 어떻게 저렇게.
예, 경황이 없었던 모양이죠, 뭐.
그죠?
거기 이유가 있었던 거죠.
예.
저 차를 훔치기 전에 다른 차량을 이제 절도를 했는데 그 차량에 GPS 장치가 부착되어 있었고요.
어.
그 운전자가 신고를 하죠. 그 차량이 차량 GPS 장치를 추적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. 그랬더니 이제 저 남성이 훔친 첫 번째 차량을 버리고 두 번째 막 주변에 있던 걸 찾은 게 저 하얀 픽업 트럭이었던 거죠.
아하.
아.
아, 근데 어떻게 차를 바꿔서 도주할 생각을 한 건지. 그러니까 뭔가 차로 도망가면 안 잡힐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저렇게 좀 환승 <laughs> 절도를 하면서까지 하신 걸까요?
맞아, 맞아.
그런 점도 있을 겁니다. 근데 정말 이 사건에서 진짜 충격적인 점은요.
예.
이 두 번째 차량 절도 당시에 이 남성은 자신의 친누나와 함께 있었다는 겁니다.
오! 오! 아, 그죠?
저 안에 있다고요?
친누나 지금 차에 탑승.
한색 차에 누나가 있었어요?
그렇습니다. 그 친누나가 이 남성의 <laughs> 차량 절도를 도와준 거예요.
누나를 버렸어.
아, 가만있어 봐. 그러면 누나는 같이 있다가 두 번째 차량에 옮겨 타고 세 번째 차량부터 누나를 버리고 간 거네.
뭐야?
그렇죠. 네. 일단 이 누나는 그래서 마트에서 바로 경찰에 체포가 됐습니다.
아.
그 틈을 타서 이 남성은 네 번째 차량까지 탈취해서 도망을 치다가 마지막에 차량과 충돌을 하면서 저렇게 경찰에 체포가 됐고요. 이렇게 해서 무려 32km를 도주하던 이 광란의 질주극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
와. 장난 아니다. 에.
근데 진짜 왜 저렇게까지 왜 그런 거예요? 뭐 약이라도 했대요. 왜?
심심했나?
저 남성이 그 경찰이 확인해 보니까 문제가 좀 있는 남성이었습니다. 그 전에도 음주운전 그리고 마약 소지 등의 범죄 행위를 저질렀다가 검거되고 이 전과가 있는 사실이 있고요. 그 전과 때문에 본인은 취업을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취업을 전혀 하지 못하는 이런 상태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왜 저런 범죄를 저질렀을까? 본인의 주장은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훔친 차량을 팔아서 그 돈으로 생활비를 마련하려고 했다고 주장, 진술을 했습니다.
아니 근데 사실 이미 전과가 음주도 있고 마약도 있고 사실 지금 영상에서만 봐도 범죄를 <laughs> 한 세네 개를 더 저지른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세네 개만이 아니고요. 경찰이 적용한 혐의가 몇 개냐면 우선 차량 절도 있죠. 또 도로교통법상의 뺑소니 있죠. 차량 무단 침입 있죠. 총 8건의 범죄 행위가 적용이 됐습니다.
아, 많이 맞겠다.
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기소가 돼서 법정에서 재판이 열렸고요. 저 남성 징역 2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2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.
생각보다 되게 조금 받았네. 미국이라서 셀 줄 알았는데.
2년 만이요?
예.
이렇게 많이 했는데?
그러니까. 아, 지금 저 남자 있잖아요.
네.
뭐 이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사건이 마무리되는 듯 싶었습니다만, 아, 이 남자의 범죄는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.
아.
뭐가 더 있습니다.
예, 이게 완전히 상습범이었던 것 같아요.
예.
작년 10월 남성은 가석방이 된 지 6개월 만에 또 차량을 훔쳐서 경찰과 추격전을 벌였습니다.
에헤이, 상습범이네.
예, 결국 다시 체포된 이 남성 한 번 더 감옥에 다시 수감이 됐습니다.
아, 예. 자, 이렇게 해서